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어떻게 했다는 것입니까? 우리를 포박했다는 거예요. 우리를 사랑의 포로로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. 주님의 사랑이 너무나도 강력하게 나를 붙잡고 있기 때문에 그 주님의 사랑 때문에 나는 미쳐도 좋다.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, 바울은. 그리고 그 사랑이 너무 좋아서요. 그 사랑 때문에 내가 날마다 새로워지고 그 사랑 때문에 나는 나는 그 사랑의 그 놀라운 복음을 그 주님과의 친밀함을 증거하고 나타낼 수밖에 없다. 이게 여러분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. 바울 미쳤잖아요, 진짜. 죽을 고비를 몇 번이나 수많은 매를 얼마나 많이 맞았는데도 복음 증거하는 거, 거기에 미쳐서 살고 있는 사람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특별히 우리 오남전도의 성도 여러분, 주님의 이 강권하시는 사랑에 붙들려서요, 주님을 미치도록 사랑해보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주님 앞에 그렇게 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 사랑이 나를 붙들고 있기에 나는 주님을 자랑하고 주님을 드러내고 주님의 동역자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. 그런 소망이 여러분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우리가 그 주님의 사랑으로 인하여서 정말 새롭게 되고 그 사랑으로 인하여서 주님의 동역자로서 주님의 그 화평의 복음을 증거하고 나타낸 사람으로 쓰임받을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. 여러분, 그런 사랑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. 우리 스스로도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입니다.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사람입니다. 교회에 함께 일하는 사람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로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